안녕하세요. 첼로보이 김기용입니다. 드디어 사월 이십구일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현재 한 자리 남아 있고요. 열한 분이 지금 신청을 하셨다고 합니다. 저희 첼리슈필 서울, 광주와 마찬가지로 구 년, 십 년 동안 여러분들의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여러분들이 즐겁게 첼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성실하게 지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서초동에서 여러분들 일 부, 이 부 나눠서 기본기 스케일과 에뛰드, 그리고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스케일 에뛰드를 우리 다 함께 연습을 하고요. 그 다음 이 부에서는 앙상블 수업을 할 건데, 앙상블은 정통 클래식을 연주하기도 하겠지만 우리가 가요라든지 영화음악, 예를 들면 이런 음악을 열두 대의 첼로로 편곡을 해서 저희가 함께 연습하고 연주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만나 뵙고 또 말씀을 드리고, 사월 이십구일 준비물이 있습니다. 현민자 스케일 교본 한 권과 도자우어 일 권, 총 두 권의 교재를 준비해 오시면은 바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사월 이십구일 마지막 남은 한 자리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용기 내어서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신청은 박선미 실장님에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사월 이십구일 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